가을은 본격적인 축제의 계절이죠. 서산 해미읍성 축제가 오늘부터 사흘 동안 해미읍성 일대에서 펼쳐집니다. 올해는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야간 전시와 공연 행사 등 지역에 머물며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류형 프로그램들이 풍성하게 마련됐습니다. 김태욱 기자입니다.
여유롭게 산책하는 어르신들부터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아이까지 잔디가 깔린 옛 성을 거닐며 가을 정취를 즐깁니다. 가을 풍광이 자리 잡은 서산 해미읍성에는 축제의 흥겨움이 넘칩니다.
볼거리가 많아서 좋고 먹거리도 또한 풍부하고 좋아요. 모든 것이 다 흡족합니다.
고성방가 옛 성의 아름다움을 풀어놓다를 주제로 열리는 올해 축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체류형 축제로 꾸며졌습니다. 어둠 속 해미읍성의 색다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야간 전시와 드론쇼를 비롯해 유명 가수 초청 공연, 어린이 뮤지컬과 해미읍성 피크닉, 스탬프 투어 등이 선보입니다.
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함께 오셔서 즐길 수가 있습니다. 놀이와 또 축제가 가미가 되는 이 해미읍성 축제 꼭 오셔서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서산 해미읍성 축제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십 년 연속 문화관광축제로 지정됐고 지난 이월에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추진하는 K컬처 관광 이벤트 백선에 선정됐습니다. 서산시는 해미읍성 축제를 세계적인 축제이자 지역경제 활성화의 출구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.